오늘은 드디어 제가 지난주에 미리 언급했던 그 러닝을 하면서 제가 좀 효과를 봤던, 좀 도와줬던 그 두 가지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잠시만요. 아들이 있어가지고.
이리 와! 우선 제가 늘 루틴은 좀 늘 비슷해요. 이따가 나중에 얘기할 건데 식단이나 잠이나 이런 것들은 좀 비슷한데 이번에는 좀 두 가지가 바뀌었는데 그 두 가지를 먼저 첫 번째로 영양제인데, 이제 아이가 발달장애다 보니까 제가 영양제에 굉장히 성분 좋은 거에 좀 관심이 많아서 아이를 먹이다가 여기서 어른도 같이 먹을 수 있다고 해가지고 같이 이제 저도 챙겨 먹고 있는데, 엄마들도 같이 먹으면 너무 도움이 되는 것들이라 먼저 그 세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다들 어떠세요? 잠 잘 주무세요? 저는 영양제 중에 가장 제가 좀 좋아하는 것 중에 탑 원이 요즘은 이거예요. 마그네슘. 마그네슘이 일단 저희 아이도 지금 이거 한 알을 먹고 있는데 저는 이거를 지금 두 알 먹고 있거든요. 두 알. 적극적으로 좀 피곤한 날은 먹고 있는데 일단 마그네슘이 좋은 점은 찾아보면 다 나오겠지만 수면에도 좋고 변비 개선에도 좋고 약간 체온 조절, 자율신경계, 호르몬, 영양 흡수, 근육 이완 이런 거에 너무 탁월한데, 제가 운동 후에 이거를 먹는 이유는 조금 초반에는 달리기를 하고 슬로우 러닝을 하고 좀 잠이 안 올 수도 있어요. 조금 더 각성이 돼가지고 이거는 glycinate라는 마그네슘이에요. 그래서 저희 아이도 먹고 저도 먹는데 근육 이완하는데 너무 좋다. 그래서 꼭 약간 운동하시고 자기 전에 두 알 먹는 거 저는 너무 추천드립니다. 이거 마그네슘을 좀 사실 안 먹는 분들도 은근히 많더라고요. 근데 수면에 너무 도움이 되니까 저는 좀 먹었으면 좋겠는 것 중에 하나가 마그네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스타잔틴이에요. 저는 리프아스타라는 호주 건데 저는 이것도 먹고 있는데 이게 왜 좋으냐면요. 이게 좋은 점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비타민C 꼭 먹어야 되잖아요. 비타민C에 무려 6,000배예요. 6,000배고 약간 왜 그 몸에 요즘 활성산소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몸에 생기는 그런 나쁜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혈관 건강에도 너무 좋고 콜레스테롤 수치에도 너무 좋으니까 안 먹을 이유가 없죠. 그리고 저는 어떻게 알았냐면 이게 눈 건강에 되게 좋고 먹는 자외선 차단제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선크림도 진짜 열심히 바르지만은 먹어서 그런 건지 기미가 진짜 출산하고 생긴 그 기미 외에는 거의 없거든요. 그렇게 매일 여름에 뛰었어도 피부 개선이나 탄력이나 수분 유지 등 너무 장점들이 많은데 이너 뷰티에 좀 관심 있는 분들은 아스타잔틴을 한번 먹어보세요. 아직 아스타잔틴이 뭔가 크게 이렇게 사람들이 좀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어쨌든 비타민 C도 들어가 있고 활성산소도 없애주고 먹는 자외선 차단제니까 이거를 두 알 먹고 있어요. 항산화에 <laughs> 좋은 제품이니까. 그리고 세 번째는 너무나 너무나 또 이것도 너무 중요해. 이것도 너무 중요한데 바로 대구간유입니다. 대구간유도 여러 가지가 포함되어 있는데 일단 오메가3 그리고 비타민 D, 비타민 A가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거라 저는 이 대구간유 하나로 끝내거든요. 예전에도 먹어왔는데 제가 러닝하면서 운동을 하는 거니까 당연히 피로도가 쌓이는데 그 전에는 이틀에 한 번이나 3일에 한 번이나 이렇게 먹었다면 러닝하고 나서는 매일 꼬박꼬박 먹거든요. 이것도 3캡슐인데 저도 3개 먹고 있어요. 저는 조금 더 피곤한 날은 하나 더 얹어서 먹기도 하고 천연 비타민 D를 원한다 하면 이 대구간유로만 먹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완벽한 레티놀의 비율이래요. 비타민 A가 10이 들어가 있고 비타민 D3가 1이 들어가 있어서 거기에 플러스 오메가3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요 하나 먹으면 그냥 한 방에 딱. 우리가 좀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이 염증인데 염증을 잡아주는데 너무 좋은, 너무너무 사랑하거든요. 제가 이번 러닝을 하면서 좀 살이 잘 빠졌던 이유가 염증을 좀 잘 다스린 것 같아요. 세 가지를 좀 한번 러닝하면서 운동을 해도 좀 부족한 것들은 이제 영양제를 좀 먹으면 좀 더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저는 이렇게 세 가지를 먹으면서 좀 더 수월하게 하루를 잠을 자고 그 다음에 면역 조절을 하고 염증을 없애는데 이 세 가지 아이들이 좀 도움을 많이 줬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러닝 이야기가 빠질 수 없죠. 러닝을 어떻게 했냐. 달리기 한다고 하면 다들 어떻게 뛰시는지 모르는데 제가 친구들이랑도 얘기해보면 조금 내가 했던 방법이랑 다르게 하고 있긴 하구나 하는 포인트들이 몇 개 있었어요. 그게 이제 첫 번째가 빨리 뛰면 안 됩니다. 말 그대로 슬로우, 천천히 뛰는 거를 추천드리는데 어떻게 천천히 뛰느냐 하면은 예를 들어서 3km를 하는데 시간이 이렇게 나왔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뭐가 중요하냐면요. 저는 첫 번째로 20분 이상을 꼭 매일 했거든요. 한번 시간을 늘려보세요.
속도도 아니고 거리도 아니고 시간을 늘려서 최소 25분? <laughs> 왜냐하면은 지방이 20분 이상부터 이제 지방을 쓰기 시작하는데 그걸 모르고 막 속도를 내면 진짜 5분도 뛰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슬로우 러닝인데 시간을 쉬지 않고 20분에서 25분을 초반에 한번 해보세요.
엄청 힘듭니다. 은근 힘들어요. 이렇게 하면 좋고요. 점점점 거리는 이제 시간을 늘려나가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하고 이번뿐만 아니라 한 3년 전에도 뺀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인터벌이었어요. 제가 빨리 뛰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근데 그때는 제가 간헐적으로 언제만 뛰었냐면 봄이랑 가을, 여름, 겨울에는 저도 약간 흥미도 금방 잃고, 이번에 슬로우 러닝은 지금 제가 3개월 연속하면서 느낀 거는 재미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슬로우 러닝으로 하면 지칠 일도 없고 근육에 무리도 가지 않고 일단 부상에도 좀 확실히 예방이 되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분명 재미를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진짜 너무 간단하죠. 늘려나가다 보면은 좀 더 오래 뛰어보고 싶다라는 승부욕이 생겨요. 누구나 쉽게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울하거나 머리가 복잡하세요? 그러면 무조건 밖으로 한번 나가보세요.
다민이가 어릴 때부터 저희 아이가 느린 걸 알았을 때.
제가 그때도 잘 견뎌온 방법 중에 하나가 사실 밖으로 나가서 뛰는 거였어요. 그래서 운동화만 신고 미친 듯이 달렸는데 그게 이제 10분 동안만 걸어도 세로토닌이 분비되면서 마음이 많이 차분해지고 내가 그런 생각들이 정리가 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가능하다면 슬로우 러닝을 한번 해보시고 주 3회 20분 이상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20분 이상만 달려도 천연 항우울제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초반 1, 2km까지는 진짜 너무 힘들어서 다시 돌아가야 하나 했는데 한 4km 지점부터 갑자기 그 샤이니 링딩동이 나오는데 갑자기 막 신나지는 거예요. 그래서 8km를 딱 10번만 더 해보면 10km는 하지 않을까? 저도 이제 막 3개월이 딱 지난 시점에서 절대 무리하지 않고 지금은 하루 건너서 쉬면서 하고 있는데 건강 유의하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더 되게 가벼운 음식과 좋은 음식, 진짜 음식이 땡기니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쉽게 3개월까지 저도 온 게 처음이라. 자, 그래서
옷이 다 진짜 많이 커져서 원래 딱 맞던 옷들도 커진 거예요. 두둥. 아싸, 나 오늘 여기서 좀 할 수 있겠는데? 갑니다. 두둥. 40분만 해봐. 진짜 무조건 빠진다니까? 살이 안 빠질 수가 없다니까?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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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걸어. 조심, 올라가봐. 걸어봐. 아, 걸어.